안녕하십니까. 아, 예. 아, 여기는 그 봉산, 은평구 봉산의 에, 능선 줄기입니다. 그 비가 오늘 좀 봄비가 촉촉이 내리고 있는데, 어, 그래도 뭐 많은 사람들이 그 이 동산 같은 봉산을 등정을 하고 운동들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어, 한번 봉산 여기서 그 정자에서 안에 오면 이런 정자들이 곳곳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 현재 현 위치를 대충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 있겠습니다. 현수막 재밌죠? 재밌는데 어, 사람들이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여기 뭐 산에는 여러 가지 그 동물들이 있는데, 이제 다람쥐, 뭐 갖가지 여러 가지 그 우측으로 가면 어, 숭실고등학교 어, 방향입니다. 산 정상길이 참 예쁘죠? 이거, 이거 이제 무궁화 아, 나무인데 무궁화 꽃이 피면 아주 화려합니다. 주변을 보면 이제 황매화가 완전 만발을 해가지고 어, 참 이쁘죠? 자, 여기 이제 보시죠. 어, 숲이 좋은 길 봉산. 어, 봉산은 조선시대에 봉수대가 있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정상에는 봉수대가 재현되어 있고 팔각정에서의 북한산과 한강 전망은 감동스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편백나무 어, 힐링 숲이 예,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여선대 회원들이
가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운동기구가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운동도 하시고 건강관리를 하고 그러고 계십니다.
여자 이거고 이제는 구역대로 안 해. 구역이 아니고 생일대로 움직이더라고. 그리고 삼월생, 사월생 이렇게 해서 다 교회마다 그게 다르더라고.
생일로 하면은 나이, 나이 수는 아니겠다.
근데 그게 더 좋은 것 같아. 생일대로 하면 여러 사람이 모이잖아. 여전대 우리 또래가 뭐 이십 대, 이렇게 중간 사람들, 내 또래가 모이는 집단이지만 여기는 천차만별이야.
그러니까 나이대가, 나이대가 다양하고.
그게 더 좋아. 어, 다양해가지고.
완전 숲터널이죠. 숲터널. 산이 높지도 않고 도심 속에 정말 산소통입니다. 산소통. 이렇게 중간중간에 힘들면 쉬어갈 수 있는 그 쉼터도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산에, 산에 가기가 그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요, 여기는 산이라고 생각하면 좀 그럴 것 같아요. 동산이 동산. 봉산인데 이제 동산.
최고 높이가 뭐 이백육 미터인가 그래요, 해발. 그래서 그게 뭐 산이니까 중간중간이 뭐 깔딱고개 어, 비슷한 그 오르막길이 있긴 한데 그렇게 뭐, 어, 힘에 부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뭐, 뭐 힘들면 어때요? 살살 올라가면 되는데 누가 뭐 쫓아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 오르막길에는 이렇게 이제, 음, 계단이 아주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계단을 타고 밟고 서서히 오르시면 아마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런 거 이제 뭐야, 이, 어, 롤트랩이라고 하는데, 나무에 이 끈적이를 이렇게 감아놨어요. 왜 그랬냐면, 어, 해충은 아니지만 이 대벌레가 너무 창궐을 해서, 어, 많이 그 좀, 어, 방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지금 여기 보면 이 대벌레 새끼들이 올라가다가 많이 붙었죠. 일 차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방제를 합니다. 그러나 뭐 이건 아주 지극히 일부의, 에, 효과가 있고요. 저쪽에 뭐 숲 전체에 있는 거는 커버가 어렵겠죠. 그래서 이제 실제 한 칠월, 유월 말에서 한 칠월 되면, 어, 좀 표현하면, 표현하기 뭐하지만 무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 그때는 뭐 이제 저희가 이제 방제도 하긴 하지만, 어, 그리고 이제 화살나무, 어, 화살나무를 이렇게 쭉 심어 놨는데 보면 옆에 이렇게 이제 많이 갉아먹었죠, 잎을 이렇게. 지금 안 보이는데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지금 저희가 방역을 지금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어... 지금 높은 데까지는 저희가 실시를 하고 있지 않는데, 예, 이 벌레들이 너무 많다 보면 이런 이와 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잎, 잎사귀를 다 뜯어먹으니까 고목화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최대한 방제를 많이 수시로 하면서 어, 일종의 이제 제어를 하는 거죠. 좀 숫자를 줄이는 거죠. 뭐 다 어, 없앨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산속이라서 방송이 참 멋있죠. 산새 소리, 뭐 까마귀 소리, 뭐 아, 별의별 이쁜 새들이 참 많아요. 저도 모르는 새들이 참 많습니다. 운동하시는 분들이 참 많죠.
자, 여기가 이제 어, 편백나무 군락지입니다. 요 옆에 이제 가면 편백숲 그 전망대가 있고요. 그 이 아래쪽으로 이게 전부 다 편백나무 숲을 조성을 해놨습니다. 은평구에서. 자, 이쪽에 있는 나무들이 다 편백나무입니다. 여기 이제 올라오시다 보면 여기 이제 그 편백정이 있는데요. 편백정 옆에 화장실을 아주 잘 해놨습니다. 조성해 놨습니다. 네, 여기 이제 편백정이거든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봉산 편백나무 치유의 숲. 그래서 어, 남부지방에서 잘 자라는 편 만 이천사백 주가 현재 돼 있는데, 어, 이번에 다시 또 추가로 어, 팔천 주를 더 조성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봉산이 편백나무 어, 숲으로 완전히 조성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정표 쭉 보셨죠?
지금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이제 무장애 숲길을 그 조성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혹시나 좀 몸이 불편하신 분들 같은 경우도 어, 어, 쉽게 올라올 수 있도록 조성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산, 음, 아래까지 전부 다 편백나무 숲을, 숲을, 어, 조성을 해놨습니다. 이게, 이게 무장애 길이거든요. 어, 휠체어를 타고, 어, 좀 쉽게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 예. 황매화.